저런 거, 레미 마틴 저런 것도 도네션도 좀 해, 저런 거, 저런 거. 어? 저런 거 도네션, 어. 어? 저런 거. 아 저런 거, 거 도네션, 저런 거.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봐. <laughs> 어이구, 블랙들이 말이야. 투월드미나 와서 봐. 어. <laughs> 완전 전라도 지금, 전라도 도기박이 나잖아인테인널이 어이구, 이제. 큰일 났어. 러스 완전 싸 불야 전라도 도기박이 나체크턴인데 어? 어, 코리안들의 그 버리 플레이, 코리안들의 그 코리안의 그 버리 플레이라고 보러는데요 음. 제니어리, 제니어리 텐 도타전 퍼센, 코리안들이 이런 버리 플레이를 인제를 해, 어, 코리안들이, 어, 어, 어 인텐셔널이이 뭐냐면이. 부러콘 퍼셔나티디스로이드 마인드, 부로콘퍼셔나티 크리미널 씹플스 비헤이비어, 인테이셔널의 더리플라이 한다. 어, 인테이셔널이? 어. 어, 그게 또이 블랙의 또이 프라이에요. 블랙의 프라이죠. 어. 블랙의 프라이죠. 블랙은 아울룩도 더디어 글리잖아. 이제 아울룩도 더디 어글인데, 어트로더웨이 데 v e l 스레턴 이게 아더일까? 데이모스야, 피플싱크 블랙이죠. 테니러스 어, 어 그러니까 스레트을 인조하는 거지. 어, 스레트닝. 탑 와일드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하우트 핸들하냐면은 돈내땐 행운아운더. 인유얼 커뮤니티 딱 그런 거. 유 아웃다. 테니러스딱 어, 데일얼모스트테니러스어 레이스 인비스 월드 딱 해갖고. 그리고 인 파열 휴먼 히스토리. 그래서 이프 데이 워크다. 썸머디가 하이얼드 블랙이다. 어, 써머리가 하열도 블랙 이탈리안 주시다, 러시카이다, 아웃다. 뉴 서퍼도 모스킨이나 뒤 불러 닦아는 거야, 시스터리, 어. 이뷰 일시서 대할 시먼, 아웃다. 비블리컬리 피로 서피컬리 대할 나시먼, 어, 괜찮아. 비블리컬리 피로 서피컬리 대캐나티 코트 시먼인데 스틸 베어리즈 인텐션 투 어플라이, 어. 그 어, 이거 휴먼 맛이라고. 그데 비블리 컬리 필로세서이 되게 괜찮게 보지 휴먼이라고. 그런 생은 그런 거라고요. 아주 데일업적이역 어, 이스트라 자, 이 어, 아주 지금 이 엿새가 아주 지금이 오마가 지속되시는 순간. 어, 아드보 컨트롤. 이싹타의어드밴티지는 뭐냐면 이제 인시스팅 이퀄러티 휴먼 맛이라고. 근데 바이 파이브, 바이 필라토스 노라고 콜라티가머스이빨팔오더라고 노라고 나어 뭐. 머스테니어서 음. 어 그러니까 블랙도 자꾸만 휴먼나디콜라피되잖아어어 휴먼 저기 뷰티플레이드가니까 블랙이 지금 또 저질하잖아 뷰티플레이드 도딱 한다 그러면은 블랙들이 말이야 어 자꾸만 어제금 블랙 게이트를이팅 하고 있는가 지금 비폼에서 뷰티플레이드가 패스그만 비트폰 뷰어 비트, 뷰트인 뷰트 플레이디엠이 블랙이 패스하면 어? 이제 블랙 히트를 터킹 하고 있는 건데 이 네드맥클이 어? 이 대시잖아 어이 어메리칸 네드맥클이 이 대시라고 어? 프리데드 터프 와일드 샬퍼스 피스 그게 마 어디가 별로 편하지가 않겠지 대해바 올라오 오올 오퍼레이션이라고 어 블랙 히트야 블랙 에스코 와일드 대바 어 대히트리 스레쉬라고 바이플라이 비안돼서 팔로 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비튼젯. 어? 어. 그러니까 비튼젯. 그거 막 그러잖아. 그냥 예? 어. 그러키 케이스가. 어? 프로포션 난나네 음. 아, 파와 서치인트. 뭐 그런 말이에스코와일레드에바 저희 씨에스로 돌라. 덴져. 띠. 띠노스라고. 뒷플레이가 어떻게 태권워나? 워크한다. 그러므는 안에서플레이 팔로 따하구 아. 니 타임 애니멀 비튼데 애니멀 비튼젯 들어가는 거야. 어. 데니타임 킬러리 킹턴하고 조이하고 오퍼레이션 인가 니더 블랙마키아 어? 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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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턴 그리고 이제 인퍼블릭 턱파이터 하는거야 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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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신저하고 그리고 이제 폰돌리자 라이스 콜린 파워 킬러 킹턴 킬러리 킹턴 마디나 바이터 오퍼레이션이야 어? 그게 그게 이제 GC 커뮤니티의 파워고 어? 그런거를 레터 오드만 했지 그래서 어, 그런거를 클리어 했다 그러니까 월큐이드 블랙 딱 그러면 은 어. 어? MI6 CI의 모사드 시살미 드러겐 게히맨 키네퍼 킬러다 대리님들도 아세요? 어? 그런 거를 렛돌드나라고 그러니까 블랙들이 지금 품이 넓었잖아 아니야, 퍼블릭월드가 노스거다 퍼블릭월드버전 t h i n k 크리스찬 어? J.R. 국사마이팔 노스 대리로서 프리테넷 크리스찬 하면서 스트레킹하는 그런 그 사스쿠리아 찰나고 조이 나온지패스탈 최상진 패스탈 어 이성재 앞에서, 예코리안패스소스가코리안패스소스도 더스 코리아도 거기가 더 시스템이 세다게 돼 있어. 전라도하고 이 부산 갱들 딱 세다게 돼 있어. 요어 그런가 거 레터올도 나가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심플이 뭐냐면 이제 개이드라고 도기박인 하더라고 이 퍼티션들이 워커 어떻게 한다. 어 그런 거지. 아이고 뭐빛이네 많이 가다비 갖고. 어, 그러니까 김대중, 김영삼, 어, 김대중, 김영삼, 그리고 이제 그, 어, 뭐 와렌 버핏, 헨미 키신저 오퍼레이션, 어, 그런 거. 어, 러전 오퍼레이션이가 지금. 레드워드 케네디, 오바마, 조비 렌. 그리고 이제 뭐냐면은 이퀄라이트, 휴먼라이헤 대형 휴먼, 휴먼 이퀄라이인데 뭐라고? 노휴먼라이세 대여부 인스티트이퀄라이인데 어. w h a 마 about my situation? What a b 어? 어. 이거는 리 e a s o n a b l e 한 거, a c c e p 어? 프리 인더스트리 모대통령어은 a 어 c e 블이라고 오바마, 조비다. 어? 힐러리 킹턴. 어? 빌 킹턴. 어? 헨리키스죠. <목소리도> 그 <마이티치에> 그래? 어? 솔로리 또, 또, 또 니거리 또 루깨미어. 니거리 뽀, 니걸이 어로딱 하면서 지금 딱, 룩게미를딱 하면서 와. 니거리 어. 루게미를딱 하면서. 와. 이거는 reasonable 블 어. 뉴가로스 3리더 3 모델 레븐이 3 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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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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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 리더 3리어3 리더 3 리더 3 리더 3 리더 3 리더 어? 리더 3리어3 리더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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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 3라더3 리더 3 리더 3 리더 3 리더 3 리더 3 리더 3더더 어? 오버리에서는 휴먼 아더플랫에서는 휴먼화 뒷걸러 쓰고 투미는 지금 애니멀라이 더플라이 한 거냐고 어? 나운지패스워최성어패스 그리고 이성자 패스 그리고 아더 코리안 패스어 후커 머브리얼, 메커스리케어 던졌니까 아니니 듣고 어? 패스워가 멋을 유나스티트랙안 하는 거야? 어? 어? 뭐대리낚시캔도 봄이야, 이셉트프레이어, 유어프레이어가 코로나 겨중 뭐워크랬어 근데, 니는 그런 거를, I have a right to let public order, no. I, it is my obligation to let public order, no. 그러니까, 이, 나온적 패스터라, 최상진 패스터라, 아빠 맨센터라, 이성적 패스터 어, 그냥, 그런 거는, 유머스 없 u s t a c c 스터잖아 그냥. 패스터 예? 어, public world has a certain 음, s 피 i r 다가 어, 어, 물론 이제에티파니 철책고, 뉴욕에 뭐냐, 프레에이터철책미 쌤이지. 지금, 그래서, who knows me는 a 차지 들어가요. 그 r e a t c h u r c 도 s 임 e 이고버전 a 승야대이 e y t 뭐, t h e 버전놈이나 They k n 라고 노스민 w 데 버전도 a n 야 보니까, 들어간는 계획 상식이더라고. 어, 그래서, such a people a 하고, 이제, 노 o 치 h 버전도 이승 y 야 버전도 a n y t h 아주, 대들러스 스피릿셜 리더들이에요. 그런 거를, 레코드 하고. 그리고, they don't w 그리고, 데이 더 y d o 어바 worry 고 o u 이, 어, 어. 비고로스, 이, 브라겐 케이, 오퍼레이션. 어, you are the p r s t r 스피 a 셜 리더, who must worry about, w o r o u t 응? 이, 비고로스, 케이트라피 보스라피스. Just like a j e r e m i a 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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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ou don't care, 잖아. You don't care. 어? 어? You don't care, 잖아. 그런 말로 야지 Proportion, none, n e e 진짜 뭐 그런 이 언더 컨트롤이 원어부터 했 야, 그 아니, 사우스크라 절라도. 어? 바블 팔라시 에피츠도 그러면서 어 블랙 게이트라테킹 블랙 도기박이 나타났대 그냥 써는 뭐 빛이 들어갔다가 메이커 리스트 해 갖고 래퍼 배우들만 해지 이제 갖고 그래서 월드선 철기됐어요 그아 그거 그거 갖고 왔어 이 보내주지 마라 응 그래서 그런 거를 이 팔서스가 유나티 갖고 팔서라티스 키스를 들가 돼요 그래서 Huh? You have a relationship with the K people. Cancer cancer. You support the K -Rod. Cancer. You support the democratic. Who support the K? -Rod. cancer? Let huh? us.